안녕하세요. 모범운전자 김종엽입니다. 통영시 자원봉사자 여러분, 항상 건강히 오래 함께 봉사활동하기를 바랍니다. 큰 상을 받게 돼서 매우 기쁩니다. 앞으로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통영시 재향군인의 여성의 자원봉사자 문덕순입니다. 어깨가 무겁습니다. 저 혼자만의 영광이 아닌 봉사자 여러분들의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. 같이 했기에 이 상을 받을 수 있게 된 것 같아요. 잠잠해질 줄 모르는 코로나 때문에 여러분들 모두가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줄 알고 있습니다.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도천동 자원봉사회 장숙경입니다. 어, 봉사활동한 지는 한 십육 년쯤 되는 것 같아요. 그 봉사를 그 뭐가 뭔지도 모르게 뛰어들었는데 <laughs> 한 해 또 하다 보니까 보람되고 참 뿌듯한 시간을 보낸 것 같습니다. 코로나로 인해서 이 답답하고 힘든 이게 시기지만 이 마음속에 희망을 잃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
안녕하세요. 강도면 자원봉사자 황송이입니다. 요즘 코로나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다 힘드시는데 우리 회원님들도 이 봉사할 수 있게끔 몸도 건강을 잘 챙기시고 마스크를 벗고 다음에 서로 웃으면서 얼굴 보면서 봉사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통영시 자원봉사제 화이팅!
반갑습니다. 통영시 도산면에 위치한 주식회사 금명의 사회봉사단 단장을 맡고 있는 조주석입니다. 봉사는 즐겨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서로 칭찬하고 또 격려도 해주고 그걸 하면서 도움 받으신 분들이 더 또 힘이 나고 더 오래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이 상은 우리 통영시 전체 봉사하시는 회원들을 주는 상이라 생각이 듭니다. 더 책임감을 느끼고 더욱더 열심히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반갑습니다. 예, 오늘 통영시 관내에 있는 독거노인들의 연탄을 배달하는 봉사를 오늘 참여를 했습니다. 예, 항상 뭐 보람되고 우리 통영시의 독거노인이나 소외된 가정에 봉사의 길이 있으면 언제라도 달려가서 봉사에 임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은 우리 회원님들 못지않게 통영시 관내에 있는 우리 봉사자들이 열심히 봉사활동하고 있는 모습을 한번 쭉 보시겠습니다.
오늘 어, 자원봉사자들 중앙동 협의회하고 통영시 자원봉사자들하고 사랑의 반찬 나누기 합니다.